잠언 이십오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팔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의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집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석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 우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대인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너더러 이리로 올라오라 하는 것이 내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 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기꺼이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수욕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금쟁반의 금사관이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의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이 그 말을 용납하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만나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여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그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치 못한 자를 의뢰하는 자는 의뢰는 부러진 이와 유결된 뼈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초를 부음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식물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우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으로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는 네게 상을 주시리라. 북풍이 비를 일으킴같이 참소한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의 흐트러짐과 샘의 더러워짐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으니라. 아멘. 이십팔 절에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으니라. 마음을 제어하는 것이다. 우리의 마음을 제어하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너희 염려를 주께 맡겨버려라 말씀하면서 우리의 염려를 주님께 맡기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것이다 하는 반대 측면에 있는 말씀도 있습니다. 그런데 본질적으로는 우리가 할 책임을 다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줍니다. 자기네 마음을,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는 자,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 제어할 때에 아, 이런 성을 지키게 된다는 거꾸로 된 말씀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 마음을 제어하지 않는다는 이야기는 마음에 울타리가 없는 것이고, 울타리가 없을 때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두려움에 사로잡혔어요. 아니면 근심에 사로잡혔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아는 사람에게 전화를 합니다. 전화를 하면 전화를 받는 사람이 고스란히 그 두려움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전화의 목소리를 통하여서 그 두려움이 흘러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 것은 아주 익숙하게 경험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영적인 어떤 지각이 마비되어 있거나 영적으로 못 깨닫는 경우는 전화를 통하여 자기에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근심이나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우울함이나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두려움이 내게 들어왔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인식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대부분은 그렇습니다. 대부분은 열에 아홉 명은 인식하지 못합니다. 열 명 중에 십중 팔구, 여덟 아홉은 인식하지 못하고 당합니다. 당해서 어두움이 들어왔어요. 안 좋은 부분에 있어서. 그리 된 다음에 그것을 부모는 자식에게 풉니다. 왜냐하면 작은 일에도 이제는 용납함이 사라지고 마음 지킴이 사라지기 때문에 짜증이 나고 초조해지고 긴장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마음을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기 때문에 제어의 기본적인 건 지키는 데서 제어가 시작돼요. 지키는 데서. 지키지 못하면 제어란 어렵습니다. 이미 마음속에 안 좋은 것을 받아들여 버렸는데 제어하기는 쉬우냐 하는 겁니다. 아, 손 밖에가 손에가 술병이 있고 눈앞에 술병이 있을 때는 제어하는 것이 쉽습니다. 그래도 어떤 것보다 쉽냐 하면 술을 몸속에다가 집어넣어 버린 다음에 술을 이 몸속에서 제어하는 것보다는 천배 만배가 쉽습니다. 밖에 있을 때가 그런 것처럼 좋지 않은 것들을 마음속에 받아들여 버린 다음에는 제어하는 것이 절대 쉽지 않습니다. 또한 좋지 않은 것들이란 어떤 것이냐 할 때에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것들이 내게 받아들여져 가지고 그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제는 마음은 제어가 되지 아니합니다. 제어가 될 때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주지 않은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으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심에도 불구하고 내 기도가 막힙니다. 내 기도가 막히고 내게 하나님의 평강이 사라집니다. 제어가 안 되는 것이 제어가 될 수 없습니다. 죄의 근본은 그래서 잠언 삼 장 이십삼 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예수님이라 말씀했습니다. 도대체 어떤 것들을 내가 받아들여야 할 것이냐 하는 것들, 어떤 것을 받아들여야 할 것이냐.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삶을 살지 아니하면 나도 모르게 온갖 잡동사니를 다른 사람들을 통하여 얼마든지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내게 사람의 마음은 부패하고 사람의 마음에는 악이 있고 죄성이 있고 죄가 많기 때문에, 하지만 일반적으로 깨어있어 기도 생활을 하면 그 악이라는 것이 작게 이렇게 꼼짝 못하고 어거되어 있고 성령의 권능으로 묶여 있습니다. 묶여 있는데 성령의 역사도 사라지면서 그 악이라는 어떤 불덩이 속에, 불덩이 작은 불에 밖에서 기름을 받아들여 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것이 이제 폭발하고 피어올라 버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물질적인 성공을 바라는 성공지향주의가 내게 있습니다. 그것이 내 안에가 있는데 기도생활 할 때 되면 주님은 자꾸만 말씀을 통해 너가 나그네 인생이라는 걸 알고 헛된 것에, 특별히 헛된 재물에, 또 잠언의 말씀에 부자 되기 애쓰지 말아라 이런 말씀에 주목하고 있으면서 그 작은 돈에 대해서 아니면 성공지향적인 것이 좀 약해졌습니다. 어거가 됐는데 누가 예언을 합니다. 물질에 대한 예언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너에게 큰 물질의 부유함을 주실 것이다. 이런 걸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이 돈 문제에 있어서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돈을 더 많게 벌게 되느냐 적게 벌게 되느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실제로 돈 문제에 대해서 예언이 나오면 그 예언의 열 개 중에 여덟 개, 아홉 개는 거짓말입니다. 그건 거짓말이에요. 실제로 거짓말이에요. 제가 저도 예언 사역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언을 또 많이 하고 살아왔어요. 예언을 할 때 되면 돈 문제에 대해서 제 입에서 나온 예언이 지금까지 제 일단은 기억이 많이 틀린지 몰라도 어, 뭐 기본적으로 제가 예언을 해도 뭐 수백 번 이상 당연히 했죠. 그럴 때 돈 문제가 나온 예언은 제 기억에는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제 기억에는 하나도 없어요. 제 기억에는 하나도 없고 그 사람과 하나님의 관계를 하나님의 첫 번째 우선순위, 첫 번째 그 부분에서 터치하고 그 부분에서 다루는 겁니다. 근데 내게 성공지향주의가 있으면 그 부분에 있어서는 마음을 지키는 것이 어렵습니다. 어려워서 그 부분에 누가 기름만 끼얹는 예언이 온다거나 기름을 끼얹는 어떤 영감이 온다거나 기름이 끼얹는 어떤 생각이 떠오르면 바로 스파크가 튀고 불이 튀어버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내 마음을 그런 것에 장악되고 넘겨줄 때가 무척이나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아, 의외로 많은 경우에 어떻게 듣냐 하면 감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감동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받습니다. 감동을 통해 받는데 감동이라는 것은 맞는 확률이 열, 열에 한두 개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감동을 항상 주의를 시킵니다. 감동은 주의를 시킵니다. 왜냐하면 감동, 그 감동이라는 것이 성령 임재처럼 짜릿짜릿하고 이렇게 옵니다. 다 감동이 이 안에 전부 다 포함됩니다. 그것은 맞는 확률이 극히 드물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저 같은 경우도 감동을 통해서 뭐가 올 때가 많습니다. 많지만 저는 저 자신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걸 신뢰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 제 감동이라는 것이 얼마나 많은 부분에 틀리고 혼탁한지를 제가 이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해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기분이 좋을 때는 아, 조금 재미있는 유머 프로그램을 보면 너무 재미있고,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아, 재밌는 걸 봐도 재밌는지를 모릅니다. 내가 감기가 사실 들게 되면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모래 씹는 것처럼 느껴져요. 음식은 똑같은 음식인데. 내가 건강하고 배가 아주 고플 때는 조금 맛있는 걸 먹어도 너무 맛있고, 너무 맛있고. 아니, 내가 아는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요. 어느 집의 음식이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그 집에 가서 음식을 꼭 먹자는 거예요. 가서 음식을 먹었더니 그 사람도 실망되고 나도 실망되고, 그 사람 기억에는 너무 그 집이 맛있는데, 맛있는데. 또 어떤 분은 어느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 너무 뭐가 은혜가 된다는 거예요. 그 목사님 설교를 같이 듣자는 거예요. 같이 들었죠. 그분도 실망되고 나도 실망되고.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 주도적인 이유는 하나일 수 있어요. 뭐냐 하면 너무 갈급했다는 거예요. 너무 배가 고팠어요. 배가 고플 때 먹으니까 뭐든지 다 맛있었고, 또 아니면 말씀에 너무 기갈돼 있어요. 기갈돼 있어서 아, 그런 사람은 예배 자리에만 가도 그냥 기쁨이 오고 성령이 역사합니다. 말씀이 너무 듣고 깨달은 지 오래되면 조금의 성령 역사가 있는 말씀만 들어도 그냥 불이 확 붙어버려요. 그것 때문에 그 말씀 듣더니 그냥 막 뜨거워지니까 그 목사님 너무 설교 잘하고 성령 충만한 줄 알았던 거예요. 몇 년 동안에 그 살았던 기억이 있다가 실제로 가서 뚜껑을 보니까 이제 자기가 그 옛날에 굶주리고 영적으로 아주 안 좋고 말씀도 없고 그냥 어떤 기갈, 해갈을, 영적인 해갈을 찾지 못해서 방황할 때가 지나버리고 말씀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한 상태에서 가보니까 거꾸로 자기보다 못한 거예요. 자기가 옛날 그 상태였으면 그것도 은혜가 됐을 텐데 더 충만하고 성령 역사가 있을 때가 아니까 그렇지 않았던 거지요. 그런 것처럼 사람은 자기의 감동이나 감정이라는 것이 조건에 따라서 수시로 바뀌게 됩니다. 수시로 바뀌어요. 수시로 바뀌어서 내가 너무 외로울 때는 외로운 것만 보면은 눈물이 뚝뚝 흐릅니다. 여자들 같은 경우는 자기 감정에 따라서 맞추어서. 그러면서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을 제가 종종 만났습니다. 자기가 너무 외로워요. 그리고 굉장히 외로운 드라마를 봅니다. 주인공이 울고 있는 드라마를 보면서 뭐라고 생각하냐 하면, 아, 저 주인공도 내 마음을 아는구나.
하나님도 내 이 외로움을 이해해 주시는구나 하고 생각하면서 울더란 말이에요. 그 집사님이나 성도님이. 그래서 참 어리석다, 어리석다, 어리석다. 이게 감동으로 오는 것이 감동. 우리 감동이라는 것이 그래서 매개체가 되어서 많은 응답이 오지만 그 응답은 세 번, 네 번, 다섯 번 곱씹지 않으면 사실은 그것이 어디서 온 것이 확인하기 어렵고, 확인하기 어렵고 정체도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성령님의 어떤 역사나 응답이 가장 혼탁한 부류들 중에 한 부류가 어떤 부류냐 하면 임재 현상하고 같이 오는 부류들이 굉장히 혼탁한 부류들에 많이 속합니다. 제가 사람들 만나보면 성령의 임재가 나타나, 임재가 나타난다는 것은 내가 하는 생각, 그때 오는 감동이 옳다는 증거가 아니거든요. 제가 많이 주님을 좀 만나고 겪어볼 때에는, 성령님을 겪어볼 때에는 예전에 그래서 생각했어요. 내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성령 임재가 나타나면 저는 그 생각이 맞다고 성령 확증하는 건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쩔 때는 그럴 때가 맞더라고요. 음? 정확히 백 퍼센트 검증되지 않았지만. 근데 어떨 때는 그것이 맞다고 확신을 가지고 있는데 틀리더란 말이에요. 왜 틀릴까? 내가 어떤 걸 감동이 오는데 그때 성령 임재가 동일하게 같이 와버리면 이게 하나님의 음성인 줄 알았는데 왜 틀릴까? 아직까지 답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게 맞춰주는 분이 아니다는 사실. 내게 맞춰주지 않아요. 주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도 거룩한 것을 개에게, 돼지에게 주지 말라는 말씀처럼 들을 귀가 없는 사람들에게는 비유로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은 것을 숨겨버리실 때가 참으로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사람의 생각으로 하나님 어떻게 재단하고 하나님 어떻게 자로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화 통화할 때 되면 어, 사람들에게 주의를 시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영적인 상태가 좀 안 좋을 때는 제가 그 사람에게 얼마 전에 또 몇 시간 전에 누구하고 통화를 길게 했느냐를 물어볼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누구하고 통화를 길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엇을 도대체 받아들였느냐 묻습니다. 또 제게 전화로 오는 분들도 있어요. 전화로 오는 분들이 있으면 전화를 받으면 영적인 흐름이 같이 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그 사람에게 성령의 역사가 있으면 내게 평안이 오고 성령 동일한 역사가 있는데 그 사람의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 다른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고 지키지 못해서 들어온 어둠의 역사들이 그 사람의 마귀가 예를 들어 준 똥덩이를 그 사람이 먹고 삼켰어요. 마귀가 그 사람 마음에 들어간 게 아니고 마귀가 준 것을 받아들였어요. 병균을 받아들이고 썩은 오염된 음식을 받아들였어요. 배탈이 나는 것처럼 마귀가 준 것을 그 사람 속에 받아들여서 그 사람이 이제는 마음이 어두워지고 둔해지고 근심으로 차고 그래요. 그리고 전화를 해요. 전화를 하니까 전화를 하면서 제가 느끼고 압니다. 이 저 사람이 근심에 사로잡혀 있어 전화를 하면 그 근심이 제게 들어와요. 들어와. 제가 그것을 제재합니다. 거부합니다. 거부하고 근심을 자꾸 전파하고 말할 때는 제가 근심하는 사람의 말을 스톱시킵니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왜냐하면 그 사람은 그때에 마귀의 사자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가 하는 사자가 되어서 마귀가 있는 어두움과 근심과 절망과 낙담을 전파시켜요. 전파시켜요. 그런 전파를 의외로 믿는 사람들이 실제 생활 속에서는 기도하고 예배드릴 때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다가 꽤 기도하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평상시의 삶 속에서는 마귀의 전령사, 마귀의 사자가 되어져서 마귀의 것들을 전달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심지어는 일반적으로 에스제활에서 영적인 삶을 살 때에 부부가 서로가 아군이 되지만 적군이 된다고도 가르칩니다. 왜냐하면 부부가 금술이 좋은 것도 굉장히 어리석은 것이어서 부부가 한쪽이 어둠을 받아들이면 그것을 대화를 통해 나누면 상대방이 먹여버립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돼버리는 거죠. 한 사람이 마귀 역사로 씌여있으면 한 사람이 마음을 지키고 은혜가 있어서 그분을 거부하고 그 부분을 도와줘서 구렁텅이 끄집어내줘야 되는데 한 사람이 똥통에 빠져가지고 자기 배우자에게 그걸 나눠줌으로 똥통 속에 같이 집어넣어버립니다. 그러니 같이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같이 그 서로 돕고 세우라는 배우자가 서로 간에 무너뜨리는 것으로 작용하는 경우들도 제가 종종 봅니다. 그것이 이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는 것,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는 것. 내 마음에 누가 강제로 어떻게 집어넣을 수 있다는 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너희가 마음으로 주님을 영접하라 말씀하시는 것이 주님이 고의로 들어가시지 않는 것처럼 마귀의 어떤 어둠의 것들도 절대 내게 걔네들이 자기의 마음대로 집어넣을 수가 없는 것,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집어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또한 내가 성령 충만하고 채워져 있으면 어둠의 것들이 자동적으로 이렇게 뽑아져 나갑니다. 내 뱃속까지 차 있으니까. 제가 예전에 그런 적이 있어요. 초코파이를 한 세 박스를 한꺼번에 먹고 또 빵을 한 서너 개를 먹고 컵라면을 먹고 그런 다음에 또 다른 걸 먹으려고 했더니 이미 음식이 목까지 차 있어서 바로 오바이트가 나와버리다. 더 이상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런 것처럼 성령으로 충만한 성령 역사 충만하게 되어지면 그때는 밖에 있는 어둠의 것들이 안 들어옵니다. 안 들어오고 자동으로 튕겨나가요. 방패처럼 튕겨나가는 건데 내 마음에 어둠이 있으면 어둠을 자꾸 끌어들이게 돼요. 끌어들이게 되면서 평안이 사라지고 초조해지고 조급해지고 그때 되면 문제가 뭐냐 그러면 내 안에 마음이 제재하지 되지 않고 어두운 것들이 많이 들어오게 될 때는 내 기도 속에 성령이 역사하지 않는다. 열매로 내가 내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확인하고 진단해야 열매로 내 삶 속에 정말 주님의 평안이 있느냐 하는 것이 평안이 있느냐. 주님의 기쁨도 세상적인 기쁨도 있고 주님이 주는 참 기쁨도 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젊은 남녀들이 나이트클럽에 가서 막 춤을 추고 놀고 술을 마시고 아, 또 아, 새로운 사람과 어떤 만남을 갖게 되고 마음에 드는 남자 여자와 그러면 마음속에 기쁨이 생길 겁니다. 그걸 성경적으로는 쾌락이라고 그럽니다. 하지만 기쁨, 그것도 기쁨은 기쁨인 것이에요.
아이들이 좋은 음, 엄마나 아빠가 선물해 줄 때 게임기를 선물해 주면 기쁨이 생깁니다. 쾌락이죠. 쾌락. 하나님 주는 기쁨하고 다르게요. 그래 실제로 이 사단의 역사는 하나님의 것들을 모조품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가짜 평안을 줍니다. 가짜 평안. 가짜 평안을 받으면 이상하게 약간 뭐 들떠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이 약간 들떠 있어요. 가짜 평안을 받으면 뭔가가 마음이 좀 들떠 있어요. 그냥 표현하자면 그 정도밖에 표현을 못해요. 가짜의 어떤 걸 갖고 살면 내가 영적인 상태가 아주 안 좋은데도 좋다고 착각하게 되는 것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사단은 광명의 천사처럼 가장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겉으로 보기에는 알 수가 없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통하여서 아니면 어떤 감동을 통하여서 내 마음속에 뭘 집어넣을 때 내가 이것을 스스로 제어해야 합니다. 내가 받아들이면 안 되는 것입니다. 받아들이면. 전화 통화를 통해서나 삶과 만남과 대화를 통해서. 근데 내게 안 좋은 게 있을 때는 그 안 좋은 것과 그냥 착 달라붙어가지고 그리고 그 안에 넘어가게 되어져요. 그리고 그것이 반복적으로 삶 속에 일어나게 되어지면 우리의 삶 속에는 좋은 열매를 거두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끊임없이 이런 이 악한 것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이십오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 은에서 찌끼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두 가지 의미가 있지요. 첫 번째는 내 삶 속에서 부정한 것, 거룩치 아니한 것을 제하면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릇이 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삶 속에 찌꺼기를 제한다는 의미는 내게서 정리되지 않은 악한 사람들을 정리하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오 절에가 나오는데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이 정치하고 참으로 좀, 아, 이 큰 일을 하게 되는 자리에서 악한 자를 제하게 되면 그리하면 그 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그 왕의 정치에서도 그렇고 국가를 다스림에 있어서 그렇고 한 개인사에서도 마찬가지. 찌꺼기를 제하는 것, 악한 자를 제하는 것. 왜요? 악한 자를 통해서는 끊임없이 사단이 주는 것들이 튀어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한 자를 통해서는 끊임없이 좋지 않은 것, 악한 것, 더러운 것들이 나오고 그걸 듣고 그것을 아, 받아들이는 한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그 악하고 좋지 않은 것들이 끊임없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좀 어떤 어리석은 경향이 있냐 보면 사람이 어제까지 하나님의 통로였다가 오늘 마귀의 통로가 된다는 것을 이해를 잘 못합니다. 얼마 전 한 시간 전까지 내가 성령 역사한 통로가 됐다가 한 시간 후에는 마귀가 역사한 통로가 얼마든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그걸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이 좀 순진한 거지요. 사람을 만날 때 사람으로 봅니다. 사람으로 봐요.
영의 흐름을 보지 않아요. 그래서 저 사람에게 성령님의 흐름이 나타나느냐, 악한 영의 흐름이 나타나느냐, 저 사람이 지금 빛 속에 있느냐 어둠 속에 있느냐를 보질 않아요. 보질 않고 단순하게 그 사람으로 여겨요. 사람으로 여기기 때문에 가족 안에 원수가 많이 되어질 수가 있어요. 내가 가족을 세우는 게 아니라 가족을 통하여 좋지 않은 것, 그 사람이 지금 마귀의 사자가 되어져 있는데 좋지 않은 걸 내게 먹이고 줄 때 내가 그걸 다 받아들인 다음에 내 상태도 안 좋아져 버려요. 그리고 그런 사람이 내 삶 속에 가까운 지근거리에 존재한다면 내 마음은 그만큼 지킬 수가 없게 되고 악한 것들로 내 마음이 가득 채워져 버릴 수가 있어요. 그런 다음에는 나는 이제는 내 마음을 지킨다. 이미 내 마음속에 온갖 잡동사니가 들어와 버린 다음에는 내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지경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해야 되는 건 하나지요. 내가 식중독 걸릴 만한 음식들을 먹었으면 이제는 배가 안 아플 수가 없는데, 배가 아프기 위해서는 먹었던 상한 음식을 설사를 하거나 배설을 하거나 해서 쏟아부어버려야 돼요. 오바이트를 하거나 설사약을 먹거나 해서 쏟아부어버려야지 내 마음이 깨끗해지고 비워진 다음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하는 말씀처럼 주님의 채우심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비우는 것은 내 몫입니다. 내 몫. 내가 내 마음을 제어하는 것도 내 몫. 대신에 내가 주님을 의지하고 다가면 주님이 도와주실 것이지만 근원적으로 내가 해야 될 책임이 내 마음을 제어하는 것, 내 마음을 지키는 것에 포함되어집니다. 그래서 뭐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친한 친구가 있으면 친한 친구하고 대화할 때 되면 마음을 다 백 퍼센트 열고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사람으로 보니까 내가 사랑하는 친구, 내 좋아하는 친구로 보니까 백 퍼센트 열고 있어요. 열고 있어서 그대로 다 하는 말을 다 받아들여버려요. 받아들인 다음에 중치가 막히고 답답해. 당장 표시가 안 나는데 두 시간 뒤에 세 시간 뒤에 기도하려면 기도가 안 돼버려요. 기도가 안 돼요. 그럼 제가 그런 것들을 우리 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훈련시킬 때는 제가 지적하고 이야기합니다. 지난주에도 그런 일 때문에 저한테 몇 번 혼이 나는 집사님도 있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안 좋은 것을 계속 받아들여버리기 때문에 받아들여버리고 받아들여버리고 그런 다음에는 기도가 안 되고 마음이 닫혀버리고 그리고 마음 안에 어둠이 차버리고, 그러니 어떤 악한 장소의 문제라면 사람의 문제예요. 사람과 만날 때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것을 안 받아들여야 되는데 아무런 개념과 자각이 없어요. 사람이 사단에 얼마든지 통로가 될 수 있음을 자각하지 못하고 마음을 백 퍼센트 열어버려요. 열어버려요. 남편과 아내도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이가 되지만 가장 가까운 원수가 될 수도 있어요. 마음을 다 여는 게 아니고 내가 정말 상대방을 사랑하려면 상대방에게 어떤 영의 흐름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저 사람이 지금 현재 빛 가운데 있는지 어둠 가운데 있는지 확인하고, 어둠 가운데 있으면 내가 도와주고 섬겨야 하는데 같이 어둠 속에 들어가 버리면 문제가 심각해지고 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삶이기 때문에 사람 자체를 믿고 받아들이는 성질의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을 신뢰하지만 그 사람이 얼마나 죄 가운데 있고 사단에게 쉽게 오염되고 쉽게 사단이 역사할 수 있는 통로라는 것은 인정하고 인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비단 뭐 모든 아마 다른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내 개인에 있어서도 모든 사람에 있어서 동일한 문제. 그 사람이 목회자가 될 수가 있고 그 사람 집사님, 권사님 누구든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자신은 항상 완벽한 존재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항상 완벽할 수가 없어요. 깨있고 근신한다 할지라도 한계들을 다 지닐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에도 어쩔 때는 열대 번씩이라도 아무리 내가 하나님 뜻으로 살아가려고 해도 마귀의 통로가 되어지는 일은 비일비재합니다. 그러니 그런 부분에서 내가 주님 앞에서 주님과 교제하고 기도하는 심령과 마음을 유지하는 가운데 대화를 하게 된다면 그 분별력이 생깁니다. 근데 주님을 빼버리고 사람끼리만 대화하고 사람끼리만 통하고 사람끼리만 만나면 그 분별력이 사라져버립니다. 또 유명한 목사님 만날 때도 야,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야 하고 경계심을 안 가지면 너희는 영들을 다 믿지 말고 영들을 시험하라. 그것이 단지 뭐 거짓 선지자 아니면 이상한 사람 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일상적인 삶에 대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삶에 대한 이야기. 어, 그렇기 때문에 사람으로부터 좋지 않은 걸 받아들이지 말고 또 받아들일 때는 배설해야 되고 뽑아내야 돼. 뽑아낼 때에 그럴 때 주님의 평강이 내 안에, 진짜 평강이 내 안에 있을 것이고, 그러면 내가 바른 길로 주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려져 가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마음을 제어하라 말씀하시온데 우리에게 마음을 제어할 만한 은혜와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더 좋은 영적 분별력을 허락하시고 주셔서 사람을 통하여 악한 영들이 얼마나 역사하며 또한 나를 통하여 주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어서 많은 더러운 사람들을 새롭게 하며 깨끗게 되는 주님의 도구가 되게 하시고, 또한 어두움들을 전파하는 사람들의 전파를 받지 아니하여 우리의 마음을 지켜서 우리가 어둠을 받아 어둡게 되어지는 사람이 아니라 빛을 발하는 주님의 빛으로 증거되며 나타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